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트럼프는 알았을까? 평택 미군기지 확장은 신의 한 수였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조선일보 이하원 외교안보 에디터님의 스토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천칠 년 십일월 칠일 경기도 평택의 캠프 험프리스의 전용 헬기 마리원으로 도착해서 한미 양국의 군 관계자들과 악수하고 있습니다. 그 후 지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에서 주한미군 관련 가장 큰 화제가 된 것은 평택의 미군기지 캠프 험프리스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주한미군 감축을 고려하느냐는 질문에는 답변을 회피하면서 갑자기 미군기지 소유권 문제를 꺼냈습니다. 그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우리가 가진 거대한 미군기지의 소유권을 달라고 요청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은 땅을 빌려줬는데 우리는 임대차 계약을 없애고 엄청난 군사기지를 두고 있는 땅의 소유권을 확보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로이터통신 등 외신은 이 발언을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최대 규모 해외 미군기지인 평택 캠프 험프리스의 소유권을 원한다는 뜻으로 해석했습니다. 일조 원 사인 미국 로또 명당에서 구매하자 트럼프는 기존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괴짜 정신인데 주한미군 기지와 관련해서도 상상하기 힘든 주장을 내놓은 것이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는 주한미군 기지를 무상 제공하고 있으며 소유권을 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고 하면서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다만 정면으로 반박하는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주한미군 기지는 소유권을 주고받는 개념이 아니다. 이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라고 하면서 발언의 배경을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관심 모은 트럼프의 소유권 발언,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캠프 험프리스의 소유권을 달라고 요구한 것을 불쾌하게 들리는 발언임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난해 십이월 어이없는 자폭 계엄을 하지 않고 대통령직을 유지한 상태에서 트럼프가 이 같은 발언을 했다면 좌파 세력은 매국적 정상회담이라고 하면서 강하게 반발했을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의 평택 미군기지 소유, 소유권 발언은 농담을 해본 소리일 것으로 치부하고 싶을 뿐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